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크로아티아 자다르의 밤하늘은 별들이 총총히 빛나는 환상적인 광경으로 가득합니다. 이곳에서 펼쳐지는 은하수는 로맨틱한 분위기를 자아내며 소중한 사람과 함께 특별한 순간을 공유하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완벽한 장소입니다. 크로아티아의 상징인 국기는 이곳의 풍부한 역사와 문화적 유산을 나타냅니다. 아름다운 바다와 함께 엄청난 경관을 제공하는 자다르는 여행자들에게 진정한 크로아티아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는 기회를 선사합니다. 이곳에서 새로운 문화에 빠져보세요. 이곳의 거리에는 클래식한 자동차들이 어우러져 특별한 감성을 더욱 높여줍니다. 고즈넉한 거리에서 아늑한 카페와 함께하는 여유로운 시간은 여행의 묘미. 크로아티아 자다르에서의 정취를 느끼며 사진으로 남기고 싶은 순간들을 만들어보세요. 호텔 아마레는 현대적인 시설과 친절한 서비스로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자다르에서의 특별한 경험을 원하신다면 이곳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보세요. 호텔 아마레의 객실은 현대적인 편안함과 세련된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모든 객실에는 에어컨이 구비되어 있어 최적의 환경에서 편안히 쉴 수 있으며 대형 텔레비전과 미니바에서 다양한 즐거움을 누릴 수 있습니다. 추가로 각각의 객실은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여 친구나 가족과 함께하는 특별한 시간도 즐길 수 있습니다. 자다르의 중심에 위치한 호텔 아마레는 여행객들에게 편리한 이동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새롭게 개장한 이 현대적인 삼성급 호텔은 다양한 객실 타입을 갖추고 있어 여행 스타일에 맞춘 선택이 가능합니다. 체크인과 체크아웃 시간이 유연하여 방문객들이 전반적으로 편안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고객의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호텔 아마레는 세탁 서비스, 룸 서비스, 그리고 안전한 금고와 수화물 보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공공구역에서도 무료 와이파이를 이용할 수 있으며 청결한 환경을 유지하기 위한 하우스키핑 서비스도 매일 진행됩니다. 호텔 내의 레스토랑은 신선한 재료로 준비된 다양한 현지 및 국제 요리를 제공합니다. 특히 아침 식사 뷔페에서는 신선한 과일과 갓 구운 빵을 포함한 풍성한 메뉴가 준비되어 있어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룸 서비스를 이용하면 언제든 편안하게 객실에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자다르의 호스텔은 아름다운 정원과 다양한 편의 시설을 갖추고 있어 편안한 휴식과 교류를 제공합니다. 주위 관광지와의 접근성도 뛰어나며 친절한 직원들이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부티크 호스텔 포럼은 자다르, 크로아티아에서 특별한 숙박 경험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객실 유형이 마련되어 있어 친구들과 함께하는 사 인용 혼합 도미토리부터 아늑한 슈페리어 더블 객실에 이르기까지 모든 여행자에게 적합합니다. 현대적이고 아늑한 객실에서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이 호스텔은 멋진 정원과 아늑한 공용 라운지를 갖추고 있어 게스트들이 서로 소통하고 휴식을 즐길 수 있는 최적의 공간입니다.
자다르의 풍경을 만끽하며 여행의 피로를 잊을 수 있는 곳입니다. 편안하고 깨끗한 환경은 여러분의 여행의 질을 높여줄 것입니다. 다양한 편의시설도 자랑합니다. 무료 와이파이와 함께 제공되는 빨래 서비스는 여행 중에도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또한 공항 전용 셔틀 서비스와 자동차 대여 서비스로 여행의 편리함을 극대화하여 자다르의 아름다움을 쉽게 탐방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아침에 제공되는 조식 뷔페에서는 세계 각국의 다양한 음식을 맛볼 수 있어 여행의 시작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아늑한 커피숍에서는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며 공용 주방을 통해 직접 요리도 즐길 수 있습니다. 부티크 호스텔 포럼은 여러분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한 모든 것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운타운 부티크 호스텔은 편안한 객실과 훌륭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맛있는 조식과 친절한 직원들 덕분에 잊지 못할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훌륭한 위치와 청결함이 돋보이며 강력히 추천합니다. 다운타운 부티크 호스텔의 객실은 편안한 숙면을 위한 모든 편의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암막 커튼과 린넨 서비스로 아늑함을 느끼실 수 있으며 티비를 통해 여가 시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욕실에는 필요한 세면도구와 타올도 준비되어 있어 더욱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곳은 최상의 서비스와 편의시설을 제공합니다. 무료 와이파이로 언제든지 소통이 가능하며 익스프레스 체크인과 세탁 서비스 같은 다양한 편의를 통해 여행 중 번거로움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경우 체크인 전에 공항 교통편을 손쉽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 호스텔 내에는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공용 부엌에서 직접 요리를 즐기거나 숙소 내 바에서 진정한 여유를 만끽하세요. 게임룸과 공용 라운지에서는 친구들과 소중한 시간을 보내거나 새로운 친구들을 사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배고픔은 여행의 큰 방해 요소가 될 수 있죠. 다운타운 부티크 호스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맛있고 편리한 식사 옵션을 제공하여 여행 중에도 맛있는 음식을 즐길 수 있도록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바에서는 저녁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다양한 음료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